오늘 우리가 전도위원회 헌신 예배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전도, 이렇게 말을 하면은 뭔가 좀 부담스럽죠. 해야 되는 거 알면서도 참 부담이 되는 단어가 전도입니다. 그런데 사실 전도라는 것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좀 어렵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은 전도라는 게 한마디로 예수님 자랑 아닌가요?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사랑, 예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이것을 자랑하는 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좋은 장난감을 새로 사거나 아니면은 선물로 받았을 때 그걸 혼자 갖고 놀지 못하고 꼭 친구나 누구에게 자랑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예수님 자랑하는 거, 하나님 자랑하는 거, 이게 전도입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고 나서 제일 좋은 게 무엇이 있습니까? 한 두 가지 정도로 한번 대답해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좀 무관심하게 지냈는데 생각해 보면 우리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우리 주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사랑, 복, 가만히 생각하면은 헤아릴 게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아마 나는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걱정이 사라진 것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또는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이제는 나 혼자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분이 생겼다는 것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내가 아직까지는 사랑받지 못하고 이렇게 자랐고 생활을 했는데 이제 내가 하나님 사랑을 체험한 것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뭐 이런 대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에게 들은 얘기가 아니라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을 통해서 받은 그런 복들, 내가 예수님 믿어서 정말 행복한 것들, 이런 것을 자랑하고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희들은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경험한 예수님을 증인으로서 증거하는 것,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것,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 내 경험으로서, 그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어떤 분은 좀 더 나가서 전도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 자랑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자랑하지 않는 것은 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 말이 좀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것 나만 알고 있고 나만 갖고 있고 남한테 얘기하지 않는 것, 이거 이기적인 거잖아요. 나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다 예수님 자랑하실 수 있는 분들, 그리고 하나님 자랑하시는 그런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 자랑하고 하나님 자랑하는 그 전도의 삶을 살다 보면은요, 살려고 하다 보면은 가끔 예기치 않은 일들이 있죠. 오늘 말씀에서도 그 예기치 않은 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선교여행이라 그러죠. 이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를 사람들이 거부하는 장면입니다. 거부를 함으로써 바울과 바나바가 낙심케 하고 좌절케 하는 그런 상황이 닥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전도의 현장에 딱 섰을 때 예상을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거부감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전도 활동을 하다가 쫓기고 쫓기고 쫓겨나서 오늘 십사 장에 보면은 이고니온이라는 곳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에 와서 유대인 회당을 찾아가서 또 전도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그 바울과 바나바의 예수님 자랑, 하나님 자랑, 그 전도를 듣고 나서, 복음을 듣고 나서 예수 믿게 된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러나 반대로 이것을 거부하고 바울과 바나바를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이 생겨났습니다. 특히 이 유대인들이 그곳에 있는 주민들을 부추겼습니다. 부추겨서 마침내는 그곳에 있는 주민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죽여버리자 하고 모의를 하는 그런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이것을 바울과 바나바가 알고서 이고니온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고니온에서 남서쪽으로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어, 루스드라라는 곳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에서 경험한 거부감이었습니다. 전도를 할 때는 우리가 거부감을 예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왜 예수 믿고 우리가 좀 행복해집시다, 우리가 예수 믿고 좀 인생을 기쁘게 살아봅시다, 예수 믿고 구원받읍시다 이러면은 왜 사람들이 그렇게 거부감을 나타낼까요? 우리가 뭐 그 사람들의 돈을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예수 믿으면 좋으니까 우리 한번 같이 믿어봅시다, 같이 좋아봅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 왜 사람들은 이렇게 거부감을 느끼고 그것을 표출을 할까요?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 전도에 대해서 거부감을 나타내는 이유는 인간의 본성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죠. 내가 왜 죄인이냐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더군다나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죄에서 스스로 헤쳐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제삼자가 나타나서 당신을 죄에서 구원해 주어야 합니다. 이것을 인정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거부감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복음과 전도에 대해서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는 또 나타내는 이유는 뭐냐면은 가치관이 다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가치관과 이 세상의 가치관이 너무나도 틀리기 때문에 거부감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마음이 가난한 사람, 또 애통한 사람, 온유한 사람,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세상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 이거는요, 하나도 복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도 복받는 인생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치관과 예수님의 가치관과 이 세상의 가치관이 대립이, 대립이 되기 때문에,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거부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사람들이 이 복음과 전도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는 세 번째 이유는 악한 영의 역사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인간은 독립된 개체이고 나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자유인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교육을 받으면서 살아왔습니다. 근데 이게 착각이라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혼미하게 하고 비치지 못하게 눈을 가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악한 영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자유롭다 이런 착각을 심어줘서 혼미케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마음대로 조종을 하려고 하죠. 우리를 진정으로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복음인데, 그 복음이 선포될 때에 무슨 일이 있어도 자신의 손아귀에서, 그 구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혼미함을 주고 눈을 가리고 거부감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에 대해서 눈을 가려버리고 보지 못하게 하고 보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튕겨나가게 하는 것이 바로 악한 영의 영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전도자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에 그렇게 전도하다가 거부감을 딱 맞닥뜨리거든 거기에 대해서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도의 사명을 살고 전도의 삶을 살다 보면은 반드시 거부감은 자연스럽게 맞닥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이 전해지는 그 현장에 거부감이 있을 것이다, 이것이 당연한 것이다, 자연스러운 것이다, 이것을 예상할 수 있으면은 전도를 하다가 우리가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는 것을 덜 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놀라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거부감 가운데서도 역사하셔서 믿는 분들이 생겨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을 보면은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고 더 나아가서 죽이려고 했지만 이런 거부 반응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조금 전도해 보다가 거부 반응이 오고 반발이 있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이것이 당연한 반응이구나 라는 것을 아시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증인 노릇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반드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거부감을 이겨내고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해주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전도할 때 우리가 거부감도 일 차적으로는 예상해야 되지만, 그러나 그 거부감보다 더 크게 역사하실 하나님의 능력 또한 우리는 예상을 해야 됩니다. 그게 성경에서 나옵니다. 오늘 십사 장을 봤는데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봤는데 십사 장 말미에 보면은 바울과 바나바가 일 년 반 정도 선교 여행을 마치고 자신들을 파송한 안디옥 교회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선교 보고를 하는 장면이 십사 장 말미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장 이십칠 절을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그러니까 바나바와, 바울과 바나바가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두 가지를 보고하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하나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전도의 현장에서 자기들에게 행하신 모든 일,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합니다. 그리고 또 나머지 하나는 뭐냐면은 이방 사람들에게 전도했을 때 그들의 마음을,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을 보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 이것이 하나요. 또 하나는 마음의 문을 열어주고 영혼 구원받은 것, 이 두 가지를 바울과 바나바가 보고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의 전도에는요, 이 두 가지가 함께 붙어 있는 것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됩니다. 전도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과 전도, 요거는요 항상 같이 붙어 다니는 겁니다. 삼 절을 보면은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하게 전도를 한다는 복음을 말한다는 거죠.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요거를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두 사도는 오랫동안 이고니온에서 거기서 머물면서 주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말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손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셔서 그들이 전하는 은혜의 말씀을 확증하여 주셨다. 복음이 있습니다. 그 복음이 진짜라는 것을, 정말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확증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받아서 전하는 것이다. 이 말씀은 정말, 정말 하나님의 복된 소식, 구원의 말씀이다. 이것을 확증해 주기 위해서 기적이 일어나고 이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확증하여 주셨다 이거입니다. 복음이 있는 곳에 그 복음이 진리라는 것을, 정말이라는 것을, 진짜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확증하여 주시는 겁니다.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팔 절에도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근데 이 사람이 일어나 걷는 장면이 십 절에 나타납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인 앉은뱅이인 사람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십사 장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에서는 이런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 나타나느냐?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를 쫓아다니느냐? 전도를, 복음을 쫓아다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능력 체험하길 정말 원하시죠? 하나님의 역사를 정말 목도하기를 원하시죠? 그러면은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그 현장에 이것이 정말, 정말이다, 진리다, 진짜다, 이것을 확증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이것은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십팔 절에 보면은 우리가 지금 잘 아는 말씀인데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게 믿는 사람들에게 따르는 표적, 능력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십칠 절, 십팔 절 요것만 읽으십니다. 그 앞에 십오 절이 있는데요. 그 십오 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예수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전도의 현장에서 십칠 절과 십팔 절과 같은 말씀, 뱀을 집어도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서 낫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이 내쫓아지는 그런 이적들이 복음이 전해지는 전도의 현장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서 이런 표적, 방언하고 병이 치유되고 귀신 쫓겨나고 뱀을 만져도 물리지 않고 독을 마셔도 죽지 않고 이런 신비한 것들, 이런 것만 사모하다가 믿음이 잘못되고 이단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재미난 걸 하나 봤습니다. 뭐냐면은 미국에 있는 교회들 가운데 조금 아까 우리가 봤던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요 말씀을 훈련과 연습을 하는 그런 교회들이 있더라고요. 예배를 드릴 때 상자를 하나 준비합니다. 그 상자에 뱀을 넣는 거예요. 그리고서 예배 중에 거기다가 손을 넣어갖고 믿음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뱀이, 상자 안에 있는 뱀이 무나 안 무나, 물어도 죽나 안 죽나. 이 사람들이 인용하는 것이 바로 조금 전에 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십팔 절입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표적, 능력, 이거 아니냐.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은 이 상자 속에 손 넣어도 뱀이 물지 않을 것이다. 물어도 죽지 않을 것이다. 몇 년 전에 미국에 있는 목사님이 온갖 독사를 갖고 예배 중에 막 들어가다가 텔레비전에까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뱀을 잡고 설교하다가 뱀에 물렸습니다. 뱀에 물리면 병원을 가야 되는데 믿음이 참 좋으셨는지 그분이 독사에 물려도 해를 입지 않는 것을 참 많이 신봉을 했다고 합니다. 그냥 집에 간 겁니다. 나중에 신고를 받고 구급대원들이 그 집에 가니까 목사님이 뱀에 물려갖고 이제 사망을 한 것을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미국에서 아직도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인데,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싹 빼놓고 그 뒤에 부분만 신비한, 신비한 것만 찾으니까 문제가 안 생길래야 안 생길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요, 복음이 전해지는 그 현장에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은 쫓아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응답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엄청난 기도응답의, 약, 기도응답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기도응답도요, 복음과 관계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우리 이 구절 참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이 구절, 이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인데 그 앞절 십이 절에 보면은 무슨 말이 붙어 있냐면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왜 세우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하시던 예수님의 사역을 이제는 우리가 대신하라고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 예수님의 몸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던 모든 사역이 우리 교회에서 동일하게 모두 일어나야 됩니다. 말씀 선포의 사역, 또한 가르치는 사역, 그리고 치유의 사역, 그리고 영혼 구원의 사역이 일어날 때 그때 무엇을 구하든지 예수님께서 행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응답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주어진 약속입니다. 이것을 생략하고서 기도응답이 이루어질 것이다, 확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마찬가지로 기도 응답 또한 복음이 전해진 것과 함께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싶으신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기도 응답을 경험하고 싶은, 싶으신 그런 삶을 살길 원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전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복음의 일꾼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전도라는 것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을 갖고 계시든 간에, 또 어디에 계시든지 간에 여러분이 경험한 예수님을, 하나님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증인입니다. 그 현장에 여러분의 증언이 진리다, 진실이다, 진짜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확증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은 쫓아올 것이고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랑, 예수님 자랑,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사랑, 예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이 자랑할 수 있는 것을 여러분이 좀 정리를 하시고 준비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언제 이것이 사용될지 모르겠구나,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용기를 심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한 영혼을 사랑하고 한 영혼을 구원하고 싶은 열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회 주실 때마다 예수님 자랑할 수 있는, 하나님 자랑할 수 있는 우리 종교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그럴 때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기도 응답을 체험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계속해서 증거할 수 있는, 그래서 하늘 상급 많이 쌓는 우리 귀한 전도위원회, 그리고 우리 종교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한 영혼을 사랑하고 한 영혼을 구원하고픈 열정을 심어주시옵소서. 나 아니면 전할 수 없는 사람, 나 아니면 만날 수 없는 사람, 나 아니면 갈 수 없는 곳에 가서 예수님을 자랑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은혜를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가운데 낙심하는 일이 있고 거부받는 일이 있고 실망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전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기도 응답이 있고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인생을 살고 우리 기도에 대해 최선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